어? 어.
제가 일단 딴 데로 해볼게요.
어.
공을 이렇게 밀어서 얘를 맞추면 돼요.
어. 우리 거예요, 그러면? 공이 없어졌는데, 근데.
공이 또 나와요.
어! 속초에 왔는데 포켓몬 영상 들어가. 동영상으로 해줘. 이거 찍어줘. 보이지? 여기, 여기. 보여, 여기? 지금 우리 혜린아, 아빠가 포켓몬 잡기 일보 직전이야. 잡는다, 잉? 자, 야! 아이, 못 넘었다. 씨. 이 큰일 났다, 이거. 이거 잡아야 되는데. 공 하나만 더. 어이! 이걸 못 잡네. 아이, 참네, 이거. 이거 나오니?
음.
여보. 혜린아, 아빠 잡아줄게. 자. 뭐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아이, 참, 얘 바로 앞에 있는데 잡지를 못한다. 너무 길면 안 되는데, 이거. 아, 조금만 더 하면 되네.
좀 밀어놔야 된다.
조금만 더. 야, 속초 와서 드디어 포켓몬 잡는데. 잡았다! 잡았다! 잡았어요, 포켓몬. 예, 갖고 완지, 내 거. 보셨어요? 포켓몬 잡았어, 나. 속초에서.